나만의 것으로 만드는 My Pattern. 오늘의 내 패턴은 I wasn't. 소리 들으셨어요? I wasn't. 자, 나 일찍 안 왔어. 어떻게 뚝딱 만들죠? 그 남자분은 헬스장에 없었어. 는요. I wasn't를 내 패턴으로 만들면 되겠죠? 이제부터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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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 뚝딱 시작해 볼게요. 나는 뭐뭐였다 혹은 어디에 있었다 이런 과거를 나타낼 때는 I was를 썼죠. 자, was 뒤에 not만 붙이면 I was not. 그러니까 난 그렇지 않았다. 그 장소에 없었다 라는 의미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she was not, he was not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. 아주 간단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. Was not은 줄여서 wasn't으로 표현이 가능해요. 나 일찍 오지 않았어. Early. 뚝딱. I wasn't early. 나 일찍 안 왔는데? 오지 않았어. I wasn't early. 나는 주변이 아니었어. Nearby. 뚝딱 해볼까요? I wasn't nearby. 나 주변이 아니었어. I wasn't nearby. 그 여자분은 공평하지 않으셨어. Fair. 뚝딱. She wasn't fair. 그 여자분은 공평하지 않으셨어. She wasn't fair. 그 남자분은 틀리지 않으셨어. 즉, 맞았었어. Wrong. 뚝딱. He wasn't wrong. 그 남자분은 틀리지 않으셨어. He wasn't wrong. 그 남자분은 헬스장에 있지 않았어. At the gym. 뚝딱. He wasn't at the gym. 그 남자분은 헬스장에 있지 않았어. He wasn't at the gym. Now you guys ready? It's quiz time. I say Korean and you say English. 나 일찍 오지 않았어. 영어로 하면 I wasn't early. 나 주변이 아니었어. 영어로 하면 I wasn't nearby. 그 여자분은 공평하지 않으셨어. She wasn't fair. 그 남자분은 틀리지 않으셨어. 영어로 하면 He wasn't wrong. 그 남자분은 헬스장에 있지 않았어. 영어로 하면 He wasn't at the gym. Excellent job. 잘하셨어요. Now it's time for bonus quiz.
그 남자는 준비가 안 되어 있었어. 그렇죠? He wasn't ready. 오, 너무 잘하셨는데. 자, 그 다음. 그 여자도 거기에 없었고 나도 없었어. 맞추셨나요? She wasn't there and I wasn't there too. 자, 이런 식으로 긴 문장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. 나만의 패턴 만들기. 오늘은 I wasn't. Until next time. See ya again. Bye. 끝났습니다.